니들 어디 가니? 너네 차 두 대구나. 이것들 너네들 차를 불렸구나. 반갑다. 저게 바퀴가 안 터져? 빡! 어? 방금 터졌다. 쟤 바퀴 나갔다. 빙글 돌았죠? 이리 오시오. 용차! <laughs> 글라이더 어디 없나 이거? 글라이더 타고 이거 들고 하늘이나 날아다녀야겠네. 아이고. <laughs> 오씨, 나 잡으러 왔다. 잡으러 왔다. 잡으러 왔어. 잡으러 왔어. 도망쳐! 도망쳐! <laughs> 다시 간다. 야, 총 하나 들고 뛰어왔네 저거. 야, 도망쳐, 도망쳐. 살려줘! 어, 잡으러 왔다, 잡으러 왔다! 잡으러 왔다! <laughs> 야야야, 마, 절로 가봐, 이 자식아. 저리 가라고. 네 친구 내 거라고. 가라고. 하지 말라고. 왜 쫓아오냐고. <laughs> 가라고. <laughs> 아, 못 갔어. 어! 미친놈 샷건 들었어! 저 도라이 샷건 들고 왔다. <laughs> 도망쳐! 알려주세요! 야, 바퀴 일단 깠거든? 일단 바퀴 깠어. 일단 바퀴 깠어, 저거. 쫓아오는데 좀 힘들 거임. 아, 안 되겠다! 에? 에? 살려줘! 살려줘! 어, 글라이더 타고 온다! 글라이더 터트려버리자. 차로 박아가지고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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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차로 터트려버리자. 박아가지고. 다시 탔다! <laughs> 살려줘! 살려줘! 에이, 안 싸워주지. 글라이더 탔다, 글라이더 탔다, 글라이더 탔다. 이거 갖다 박으면 되거든?
영차! 어? <laughs> 쟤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 <laughs> 아니 뭐야, 쟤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 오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오, 노노노노노. 결받았다. 온다. 멈춰. <laughs> 이게 너 밖에 없잖아. 어떻게 따라올 건데? 아, 글라이드 타고 도망쳤어야 되는데 완벽하게. <laughs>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하다. 그렇게 됐다. 어? 와, 타! 그거 왔어! 그거 왔다고! <laughs> 그거 왔어, 그거 왔어! 도망쳐! 그거 왔어! 샷건 들고 왔어! <laughs> 도망쳐! 도망쳐! 야, 쫓아온다! <laughs> 뒤에 있어! 아직도 오고 있어! 살려줘! <laughs> 쟤 기름 다 썼나? 살려줘! <laughs> 살려줘! 야, 이 정도면 다음 판 했으면 진작에 지금 파밍하고 1페이지 in circle 하고 있겠다. 아, 이런 거는 원래 또 복수 당해줘야 되는데. 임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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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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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저 뚜껑머리! <laughs> 살려줘! 미안해! <laughs> 살려줘! 너 어차피 또 밖에 없잖아. <laughs> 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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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
어? <laughs> 바퀴 터진 차로 뭐하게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 <laughs> 통초 통초 통초. 쉣! 쉣! 아, 바퀴 터졌어! 아! 아! 살려주세요! <laughs> 살려줘! 이제 둘 다 바퀴 없어! 살려줘! 님들아, 이거 어디 감? 죽지 마라. 나와 영원토록 싸우자. 나와 영원토록 단련하자. 저 빈틈없는 샷건의 품새. 엄청난 투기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아, 아직까지 살아있구나. 역시. 역시. 차 돈다, 차 돈다. 안 돼! 너 나한테 죽어야 돼! 야, 쟤 총 먹고 왔어. 야, 저기 쏘든 말든 나만 갈기네, 저거. 안 돼! 살아있는데? 아직? 안 돼! 죽었어! <laughs> 복수해줄게, 내가. 이제 와서 뭔 복수냐 할 수 있지만. 중간에 내가 하도 도망치니까 이게 샷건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총을 먹고 왔음. 또 20분 동안 날 쫓아다녔어, 이 녀석이. 등 뒤로 쏘면서 지나가는데 이거는 그냥 쳐다도 안 봄. 나만 갈기고 있어. 이거 봐봐. 이거 보이지?